어?
안녕하세요.
안 하세요?
오늘은 대석이를 머리에 쥐고 왔네요.
맞아요. 난이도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네?
태경의 분노.
오! 아니 설마.
기억해?
네. 뭐의 분노 해가지고 태경이 막 쫓겼잖아요.
그래서 바로
네.
이제 수능이 끝난
<gasps>
다빌님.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게임 방법, 상점, 제작자의 방, 게임 시작, 투명 미로 이런 건 뭐지?
네.
꼭 읽어두세요. 태경님의 스킨이 사용되었고요. 스킨이 다른 곳에 이용되는 걸 원하지 않는다면 배포를 하지 않겠습니다.
아.
맵 배포에 동의하십니까? Yes.
동의합니다.
다른 사람 유튜브에 올리는 거 허용해도 됩니까? Yes.
아스. 어?
하지만 이 맵으로 수익 창출은 우리 말고는 다른 분들은 하지 말라네요.
나나나나. 오.
어떤 스트리밍? Yes. 뭐 저희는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작자님 블로그에 아니면 유튜브에 공유가 될 것 같아요.
오. 어어.
오, 뭐야! 말한다, 마이크.
<gasps>
제작자 다빌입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저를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본론으로 넘어와서 태싸기 분들의 요청이 있었던 태경의 분노입니다.
음음.
뿌의 분노를 만들어드렸는데 2번이 더 어렵대요. 닭이라는 새로운 요소가 있고 제작자의 등급 매우 어려움 no damage clear?
음음. <gasps>
엄청 고수시잖아. 제 동생도 매우 어려움을 클리어했습니다. 우리 매우 어려움은 깨야 되는 것인가?
<gasps> 저희 실력이 안 되면 어떡하죠?
게임 방법. 아, 이렇게
아.
오른쪽으로 회전?
어.
아!
아 이거 쪼끔 오.
아!
<laughs>
태경님의 롤 등급이 강등되어 열받은 태경님이 거인 되었습니다.
<gasps> 고대의 태경님이 추적할 것입니다.
거대해진 태경님이 여러분들을 추격할 것입니다. 닭 피하기 튜토리얼 해볼까? 도우미 꿀벌. 뭔가 엄청 많아.
그러게요. 음.
오, 뭐 얘 뭐야, 얘 뭐야? 봤어?
아니요, 아니요. 못 봤어.
오,
오! 음. <laughs> 아파요. 비달아요, 비달아요.
<laughs> 투명 미로는 또 뭐야?
그랬구만.
뭔가 많아.
뭐가 무지 많아요.
투명 미로를 깨보자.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여기서 회오리. 오케이. 어?
전 도착!
보상받기. 오, 머리 받았다.
오!
태싸기 불을 드는 게 아니라 닭을 들기.
예! <laughs>
오케이.
어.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는 뭐지?
모르겠어요.
버튼. 나를 찾아봐. 뭔가 아니 시작도 게임 시작하기도 전에 뭔가 많아.
와, 이거 여러 가지를 해놨어요.
일단은 한번 보통 난이도 해볼까?
잠깐만.
이게 순서대로 해야 되네.
저 당연하죠. 보통부터 가죠.
네.
응. 갑시다.
갈게요.
나. 오.
오!
눈 새빨간 거 봐.
분노한 태경으로부터 도망치자. 일단 도망가. 근데 보통 난이도니까 오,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이게 진짜 태지 오, 닭들! 오, 닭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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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와, 이거 닭.
물에 빠진다, 빠진다.
오! 어!
<laughs> 당황해서 모르겠어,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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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닭들! 닭들 무서워, 무서워.
태경, 누나 죽어, 누나 죽어,
어? 어? 아, 설마. 멀미, 멀미.
누나 살려줘, 누나 살려줘.
멀미, 멀미, 멀미.
누나.
오케이. 이게 그래도 점프 점프 하면서 닭들이 좀 피해져. 타이밍이 맞아 돌아가서. 오케이. 아직 분노한 태경 안 보이지?
몰라요! 몰라요!
이거 실명은, 힘들다.
<laughs> 미리 앞을 보고 길을 대충 외워야 되네요.
닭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니, 닭들 왜 이렇게 많아? 와, 이거 난이도 어렵다. 어려워. 나 죽어. 나 죽어. 닭한테 죽어. 이게 너무 닭을 무시하니까 좀 피하면서 가야겠다.
이거 뭘 수영하면 안 되는데, 수영하면 안 되는데. <laughs>
의도적으로 하지 말라는 거지 아예 금지가 아니에요.
네, 알, 개, 수, 니, 타, 훗, 훗, 훗,
뭐, 와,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아직 태경 안 보이거든?
네, 네, 안 보이,
그래서 너무 그렇게 급하게 갈 필요가 없어. 체력을 오히려 좀 보존하면서 가는 게 더 좋은 줄 알았는데 뒤에 바로 태경이 있다.
나, 아! 저 체력이가 3칸이에요.
어? 오, 왜 안 맞았지?
3칸이에요.
왜 안 맞았지?
<laughs> 와, 이거 짱 길어, 짱 길어.
이거.
<laughs> 게임이야.
뒤에 다 블럭 소리 나!
태경 힘내.
오, 더 있어?
아, 누나 어디 갔어?
누나
아!
이거 되게 어렵다.
초보 등급. 아니, 보통 등급인데 이렇게 어려워?
이거 엄청 어렵네요. 그리고 시즌 1보다 훨씬 길어졌어요.
다시.
오케이. 그리고 이거 한 명이 죽으면 끝나는 것 같거든요? 우리 그 쁘허의 분노처럼.
아, 그래요? 설명이 그렇게 아니었었는데? 한번 테스트로 한번 분노한 태경에게 안겨봐.
저요?
네.
태경아, 누나가 갈게!
아, 이거 닭들 이게 은근 어려워.
<laughs>
아, 뭐야.
아우!
한 명만 죽어도.
그쵸? 한 명만 죽어도 이게 게임이 오버가 돼요.
그러면 이거 한 번씩 도전해보자. 나부터 도전할게.
오케이. 오.
아니, 보통 난이도도 우리 켠왕이야.
와. 와, 이거 보통 난이도도 진짜 무지 어렵네요.
어지러운 구간.
조심해서. 오, 저도 어지러워요. 태경이 어지러우면 저도 어지러워요.
그래요?
분노한 태경이가 이제 왔어요.
아, 오, 오케이. 완전 빨리 갔다.
와, 완전 빠르게 잘 왔어요, 태경이. 태경이 지금 체력이 몇 칸이죠? 꽤 있나요?
반 남았어요, 반.
오, 대박, 대박. 완전 잘해.
와, 뜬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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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점프. 아, 피해, 피해.
조심, 조심. 분노한 태경 아직 안 왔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 닭들. 오, 무서워, 닭들이 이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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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제 닭들이 무섭다.
분노한 태경이 왔어요.
어?
와!
와!
클리어!
근데 이 정도 차이를 냈으면은 그래도 어려움 이런 것들도 충분히 내 페이스대로 하면은 할 수 있다.
네. 와우.
누나는 보통을 도전하겠어?
잠깐만요.
어려움을 도전하겠어?
잠깐만요.
보통으로 하겠어? 어려움으로 하겠어? 바로 어려움.
네? 에? 저요?
그래도 거인 태경에게 쫓기는 것보다
오! 오! 소리가 빨간데! 소리가 빠른!
거인 태경에게 쫓기는 것보다 닭들한테 좀 쫓기는 게 많았잖아.
어. 어. 하. 후. 하. 후. 하.
벌써 이렇게 닭들한테 맞으면?
우와! 후. 아, 멀미 조심해. 멀미 조심해. 괜찮아? 진정해. 차분하게.
아,
안돼, 안돼. 어이, 어이.
어? 어? 안 돼. 아, 어려우면 무리였나?
따라오고 있어요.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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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고요. 너무 무섭다고요.
오, 근데 벼랑 끝에서 더 고수가 되는 뿌어인가?
아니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와, 와, 잠깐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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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지금 체력 여유가 되면은 충분히 깰 수 있어.
안돼, 소리나, 소리나, 소리가 나고 있어요. 소리 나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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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거인 태경을 피했다, 쁘허.
잠깐만요. 여기 안 올라가져요. 말 때문에.
와, 거인 태경이 다 부순다, 맵.
졌어요. 저 졌어요.
거인 태경이 맵 다 부순다.
<laughs> 핑크색이 마지막 구간인데. <laughs>
그래도 오, 이 정도면은 보통 깰 수 있겠다.
Game over.
보통 누르고 한번 해보세요.
네. 보통 갑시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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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속도 확 차이 나네. 이게 톡톡톡톡톡톡 이건데? 어? 뭐야?
<laughs>
뭐야? 공중에 떠 있는데?
아, 제가 <laughs> 가끔 녹화할 때 <laughs> 녹화가 멈추면 캐릭터가 멈추더라고요. 아까 태경이 화면 녹화 나온 거 녹화 눌러놨는데 <laughs> Game over.
킬 치세요, 킬.
<laughs> 네, 알겠습니다. 뭐야, 진정하고 차분한 마음으로 하면 너는 할 수 있어.
오.
그 뿌어의 분노 때는 너가 잘했잖니.
뭐야, 자기 자신에게 말을 걸고 있다.
<laughs>
하지만 닭들의 공격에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뿌어다.
아니에요, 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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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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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오, 오, 스무스해. 아주 스무스해.
훗, 훗.
오! 이렇게 모든 칸을 이렇게 잘 가면은 매우 어려움도 클리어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죠! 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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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쳇. 오케이.
오, 아까보다 훨씬 잘해.
당황하지 마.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빰, 빰, 빰. 당황하지 마.
닭들을 잘 피해야 되지.
아파. 아! 아!
닭들만 생겼어, 닭들.
아! 아!
다 맞아. 이러다 죽어.
안 죽을 거야. 안 죽을 거야. 아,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클리어.
아!
와, 클리어.
와우.
<laughs> 태경님 너무 어려워요.
우리의 마지막 도전 해보자. 매우 어려움까지는 일단 모르겠고 어려움을 다 같이 도전해보자.
다 같이 도전하자고요? 알겠어요.
우리 보통 깼으니까 보통 깬 실력, 중수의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나보다는 분노한 태경이가 더 센 건가?
오, 오.
진정해. 할 수 있어. 잠깐만, 뒤에서 우다다다 소리 나는데. 아니야! 아니야! 우다다다 소리 나! 우다다! 우다다 소리 나! 누나 아픈데! 나 죽을 수 없어. 나 때문에 게임 오버나면 너무 슬플 것 같은데.
누나 힘내. 누나 힘내.
잠깐만요. 마지막 울타리 설치는 아니잖아요.
누나 죽을 것 같으면은 게임 모드 바꾸면 돼.
<laughs> 울타리. 역시 저는 내가 저 죽을 것 같아요.
아, 뭐야.
<laughs>
오, 바로 관전 모드.
아니 바로 뒤에 따라오고 있었다고요. 태경 바로 뒤에 따라오고 있어요.
닭들. 아, 닭들 왜 이렇게 많아?
조심해요 태경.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닭들 왜 이렇게 많아? 아, 뭐야, 이거 마지막에 헤엄을 쳐버렸네. 어디까지 왔어? 분노한 태경?
분노 태경 거의 태경이 뒤에 발판 2칸 정도 뒤쪽에 있었어.
아, 매우 어려운 한 맛보기?
맛보기? 천천히 와! 와! 소리가 다른데? 이게 한 번 실수하는 순간 큰일이 나는 거예요. 알겠어.
아!
요.
아! 오! 아!
아!
이거는 한 번도 이렇게 막 떨어지면 안 돼.
진짜 이거는 그 물에 떨어지는 게 진짜 완전 최악이거든요? 되게 느려가지고. 저희 상점 한번 가보죠.
아, 난 고수 등급이니까? 뿅!
어?
뿅! 달로 떠나. 뭐야, 뭐예요?
<laughs> 왜 제 머리는 안 떠오르죠?
제 머리 왜 이렇게 바꿔?
<laughs>
몰라요. 버튼 여기 있다, 얘.
오! 야! 너 왜 거기 있어?
이거 제법인데? 하지만 난 또 숨을 거다.
우와!
뭐야?
아, 이게 맵 바꿔서 계속 숨어있네. 게임 방법 쪽에 있나? 아니, 없어.
제작자의 방에도 없고, 미로에도 없는 것 같고, 그지?
없어. 닭 피하기 튜토리얼 가면 역시 이 녀석 여기 있구만.
여기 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숨어볼게.
<laughs>
이 녀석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미로에? 어?
오!
오! 뭐야? 드래곤 머리. 어? 왜 제 허브를 떼셨죠?
그냥요.
머리에다가 허브 다는 게 마음에 안 드셨나요? 드래곤을 들고 있군요.
몰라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의 맵은 태경님의 분노였고요.
<laughs> 어, 네네네.
저희의 실력과 시간상 매우 어려움은
응. 무리. <laughs>
태사기분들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저희는 안 되나 봐요. 너무 어려웠어요. <laughs>
아니면 이 반응이 괜찮다면 이 한번 도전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오늘은 좀 그 울렁울렁 그 구간 계속 하다 보니까 지금 속이 좀 울렁거리거든요.
응. 응응. 울렁울렁 울렁울렁.
아무튼 수능 끝난 다빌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맵도 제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